안녕하세요. 홍성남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답을 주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상담, 상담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분들을 만납니다. 신부님, 제가 뭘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말립니다. 그 나이에 왜 그걸 하냐고. 제가 묻죠. 자매님은 뭘 원하세요? 저는 하고 싶어요. 그거 하십시오. 근데 사람들이 반대합니다. 그게 신경 쓰면 하지 마세요. 근데 하고 싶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하시라니까요. 말했잖아요. 친구들이 반대한다고요. 그럼 그 친구들이 자매님 인생을 책임져 준답니까? 아니요. 그리고 선택은 자매님이 하셔야지 왜 내게 자매님 인생을 선택하라고 하시는 겁니까? 나는 자매님 인생을 책임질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까칠하게 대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게 상담받은 분들은 본인들이 상처받았다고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근데 이렇게 자신의 귀한 인생을 상담자나 다른 사람들에게 선택권을 맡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우리는 의존증 환자라고 합니다. 이런 의존증 환자가 늘어날수록 예, 무속인들, 점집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성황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남의 인생에 답을 주는 사람들은 나에게 답을 주는 사람들의 종이 되어가기 쉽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답을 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왜 그런 것인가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남의 인생에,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듣고 바로바로 이렇게 그 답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개중에는 정말 이렇게 그 미래에 대한 그 예측력이 뛰어나서 답을 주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자기 착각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가 경험한 인생 경험이 많다. 내가 경험한 바로는 당신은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 사람이 인생을 경험해 봐야 얼마나 하겠습니까? 자기가 사는 그 바운더리를 벗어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 경험에 의하면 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것은 마치 청개구리와 같은 그런 언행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우물가를 떠난 적이 없는 청개구리는 우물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타인에 대한 지배욕구가, 지배욕구가 강할 때 답을 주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에게 그럴듯한 답을 주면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우러러보게 되죠. 그런 것에서 쾌락을 느끼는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답을 줌으로써 자기 지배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답을 자꾸 주고 싶어합니다. 세 번째, 열등감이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답을 주고 싶어합니다. 이거는 반드시 이거야 라고 정답식의 답을 주는 사람들일수록 열등감이 많습니다. 열등감이 많을수록 자기 과시를 하고 싶은 욕구도 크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그 열등감이 적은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변수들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고. 가능성 그리고 선택의 폭을 갖다 넓게 제시를 해주고 상대방이 선택하게 하는데, 열등감이 많은 사람일수록 내가 갖고 있는 답을 상대방한테 선택적인 강요를 하도록 이렇게 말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답을 주는 사람들은 사실 가까이 하시는 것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일단 나에게 내 인생에 답을 주는 사람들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의지를 갖다가 약화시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를 여행을 간다고 할 때에도 그 사람한테 가서 물어봐야 됩니다. 사업을 한다 그럴 때도 물어보고, 애가 학교 간다 그럴 때도 물어보고, 이사 갈 때도 물어보고, 내 인생 전반에 선택권을 갖다가 그 사람에게 다 줘버립니다. 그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의지는 약화된다는 것이죠. 네, 근육은 안 쓰면 퇴화된다고 하죠. 선택의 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선택을 해야지 내가 선택하고 선택한 것을 통해서 경험을 하게 되고 그런 경험을 위해서 더 좋은 선택을 하는 선순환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런 선택의 훈련 없이 선택권을 상대방에게 주게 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선택 의지, 이것이 약해진다는 것이죠. 점점 더 의존증 환자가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이 의존증 환자들은 뭐든지 물어봅니다. 예, 심지어 상담실에 와서 내가 배우자랑 이혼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거를 묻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도대체 자기 인생에 어디까지 책임지라는 것인지, 정말 그런 분들을 보면은 한심하다 못해 하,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마저 듭니다. 자, 인생은 변수가 많고 선택의 여지가 굉장히 많은 그런 장이 인생입니다. 인생이 이렇기 때문에 상담가들이 도와줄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갖도록끔 그 힘을 키워주는 것이 바로 상담가들의 역할입니다. 답을 주는 것은 상담가 아닙니다. 그는 점을 치는 사람이거나 앞날을 예측하는 그런 사람들이 할 일이지 상담가들이 하는 일은 아닙니다. 상담가들은 나한테 찾아온 사람이 갖고 있는 자원을 찾아주고 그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네.
누군가에게 찾아가서, 영험한 누군가한테 찾아가서 답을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 사람의 영험함을 생각하기 이전에 내가 왜 내 인생의 선택권을 그 사람한테 맡기려고 하는지 자기 문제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되면, 자칫하면은 사기꾼한테 걸려서 패가 망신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의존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심리학자들의 관찰 결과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의존성은 사실 내가 하나님께로 나를 갖다 이끌어주는, 나를 하나님께로 이끌어주는 그런 어떤 수단이기도 하지만, 내가 사람들에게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이렇게 좋지 않은 면으로도 이끌어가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의존이라는 것, 의지라는 것, 누구에게 의지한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일만은 아니라는 것. 나 혼자 그냥 뭐든지 다 판단하고 뭐 나 혼자 다 결정하고 그런 것, 그런 고집불통도 문제지만 뭐든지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의지를 하는 건 이것 또한 위험하다는 것. 예, 잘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홍성남 신부였습니다.